왜 우리 주변에 보게 되면요, 기독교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 보면 아, 나 자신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잘 믿으면 복을 받는다는 것도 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거나 혹은 하나님의 복주심을 안다고 해서 무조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안다고, 내가 그것을 알고 있다고, 나도 믿는다고 해서 무조건 은혜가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잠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는 있습니다. 왜 출애굽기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출애굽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 다른 민족들도 잡족들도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출애굽했다고 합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로요, 종살이하던 애굽 땅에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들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그 홍해 바다를 건너서 광야까지 나아갔습니다. 또한 그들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목격했습니다. 또한 그들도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요, 40년 광야 여정 가운데 쉬지 않고 그들도 받아 먹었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민족들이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스라엘처럼 하나님과 언약을 맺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를 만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의 통로가 없으면요, 어쩌다 우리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지만 은혜의 통로가 없으면 우리는 지속적으로 우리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은혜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내 공로나 내 노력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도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그렇다고 해서 무한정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은혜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는 은혜의 통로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세상 염려 근심에 막히지 않도록, 또한 내 교만과 내 고집이 은혜를 가로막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은혜의 통로를 잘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은혜의 통로를 열어 놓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때마다 시마다 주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은혜의 통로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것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무엇이 열릴 때 그때 우리에게 은혜가 전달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의 자리, 우리 주님의 자리가 열릴 때 그때 우리에게 은혜가 전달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오늘 본문에 나온 지리적인 그런 배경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림을 하나 보시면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의 지도입니다. 북쪽의 지도인데요. 저 아래에 있는 파란색이 갈릴리 호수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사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사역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사역하셨습니다. 그 지역이 바로 지도 왼편에 보이시는 그런 녹색으로 된 지역이 바로 예수님이 주로 활동하시던 지역입니다. 저 지역이 유대인들이 살고 있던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 지역에 보게 되면 왜 빨간 점 하나 있지 않습니까? 갈릴리 호수 위쪽에요. 그 지역에 빨간 점이 바로 오병이어 기념교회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지난주에 우리가 나누었던 장로들의 전통 논쟁이 바로 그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4절 보면요, 예수님은 갑자기 그동안 활동하시던 유대인들이 살고 있던 그 지역을 떠나서 이방인들이 사는 두로 지방으로 가셨다고 했습니다. 두로 지방은 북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후에 다시 시돈을 거쳐서 뺑 돌아서 동쪽 데가볼리를 통과해서 갈릴리 호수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호수도 동쪽과 서쪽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주로 녹색 지역으로 표시된 서쪽 지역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지만요, 반대로 동쪽 지역은 이방인들이 주로 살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동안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사역하시던 예수님께서 갑자기 이방인들의 지역으로 가셨고 이방인들을 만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과 또한 다음 주 칠병이어 기적의 그 현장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음 주까지는 이방 지역으로 이방인들을 주로 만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은 딱 한 번 오늘 본문에서만 두로 지방으로 가셨다고 했습니다. 왜 두로 지방으로 가셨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두로와 시돈 도시는요, 당시의 대표적인 이방 도시이자 또한 환락의 도시였습니다. 죄악의 도시였습니다.
그 죄가 어느 정도 심각했냐 하면 예수님은 마태복음 11장에 두로와 시돈을요, 소돔과 함께 언급하실 정도로 죄가 넘쳐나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갑자기 그 도시, 죄가 넘쳐나는 두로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그것도 제자들과 함께 그 도시로 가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죄가 넘쳐나는 두로 도시로, 지방으로 가셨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귀신 들린 딸을 가진 한 여인을 만나기 위하여 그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에게 우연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는데 우연한 만남 아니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은 왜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것도 우연히 점심시간에, 낮 시간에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굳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마리아로 가셨고, 또한 그 시간에 제자들 모두가 먹을 거를 사러 마을로 갔을 때 그때 예수님은 그 여인과 단둘이서 그 여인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그 여인의 문제점을 짚어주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요, 오늘 본문에도 제자들을 데리고 유대인들이 꺼려하는 이방의 도시, 환락의 도시, 죄악의 도시로 가셨습니다. 한마디로 의도가 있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셔서 귀신 들린 딸을 가진 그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이 여인이요, 예수님께서 이곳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그 소문을 듣자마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엎드려 절하며 간구했습니다. 이 여인은 헬라인이라고 했습니다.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했습니다. 그러한 이방 여인이었지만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자신의 딸에게 씌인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굉장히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27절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니, 예수님은 그 불쌍한 여인을, 그 여인의 딸을 무엇으로요? 개로 비유하셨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아니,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이 굉장히 낯설기만 합니다. 아니, 어떻게 예수님은 딸을 위해서 저렇게 간구하고 있는 여인을, 불쌍한 여인을 향해서 싫으시면 그냥 거절을 하시지 심한 모욕까지 주시면서 거절을 하셨을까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을 당연하게 여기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그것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제자들은 지금 저 여인의 형편이 어떻든지 간에 이방 사람을, 이방의 여인을 개 취급하는 것을 굉장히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왜 누가복음 9장이 보게 돼도요, 제자들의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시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사마리아의 어느 마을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의 일행이 예루살렘으로 간다라고 하니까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화가 났습니다. 그 중에 야고보와 요한이요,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라고 그렇게 물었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마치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소돔성 사람들을 멸한 것 같이 저들을 멸하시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그렇게 물어봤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요, 이방 사람이라고 하면 싫어했습니다. 그 사람들의 생명을 벌레처럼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자녀로 그리고 이방인을 개로 비유했을 때 제자들은 이것을 얼마나 당연하게 여겼겠습니까? 그리고 그 여인은요, 예수님의 이 말씀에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을까요? 그러나 예수님이 아니시라면 귀신 들린 딸을 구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이 여인은 그 말씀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여인은 그러한 심한 모욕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여라고 예수님을 부릅니다. 주여 옳습니다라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비천한 존재라고 인정을 합니다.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낮춰가면서 주님, 그러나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밖에 자비밖에 구할 것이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의 29절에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주님은요, 이 여인이 이 말 하기만을 기다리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아무리 주님의 무시를 받는다고 해도, 주님의 모욕이 있다고 해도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여인의 태도, 이 여인의 믿음을 우리 주님은 기다리셨습니다. 그래서 여인이요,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자마자 예수님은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찾으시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이 말을 하였으니 예수님이 여인에게서 찾으시는 것은요, 포기하지 않는 끈기가 아닙니다. 끈기를 찾으신 것이 아닙니다. 딸을 살리고자 하는 그 열정, 아니요, 열정을 찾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여인에게 찾으신 것은요, 예수님은 정말로 당신의 주인이 맞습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찾으셨습니다. 아무리 어떠한 예수님의 말씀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당신은 예수님을 당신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나는 단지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 주님의 자비를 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주님을 향한 요청을 우리 주님은 기다리셨습니다. 찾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여인에게서 이러한 주님을 향한 믿음의 자리가 있는가, 주님을 향한 주님의 자리, 주인의 자리가 있는가를 찾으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이요, 이러한 여인의 대답을 얼마나 기다리고 계셨는지 아십니까? 동일한 내용의 마태복음 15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대답이 얼마나 기쁘셨던지요. 이 여인이 대답하자마자 예수님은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그렇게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은혜의 문을 활짝 열고 이 여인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저 이방 땅 두로 지방으로 가셨던 이유였습니다. 은혜의 문을 열게 만드는 이 여인의 태도를 보라고, 은혜의 문을 활짝 열게 만드는 이 여인의 믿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요, 이방인의 땅으로 가셨고 또한 이 이방 여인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모습을 일부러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의 자리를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왜? 우리가 주님을 영접했다면 우리 안에도 주님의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의 자리는 어떻습니까? 주님의 자리란 우리의 생각을 따라서 혹은 우리의 소원이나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결코 흔들려서는 안 되는 자리가 주님의 자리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아무리 어떠한 상황이, 힘든 상황이 찾아오고 힘든 문제가 우리를 흔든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의 자리만큼은 결코 흔들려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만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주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지난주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들과 논쟁하는 것, 특별히 밥 먹기 전에 손 씻는 문제로 논쟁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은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그렇게 질책하셨습니다. 너희는 외식하는 자다. 또한 그들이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자다. 예수님은 그렇게 강하게 질책하셨습니다. 그러자 이후에 제자들이 뭐라고 했다고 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저들에게 걸림이 되었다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저들이 시험받았다고 그렇게 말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자들은요, 그것에 신경이 쓰였던 것입니다. 무슨 말 때문에? 말 때문에 사람이 시험 들까 봐 제자들은 그것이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보니까 이 여인, 이방 여인은 어떠했습니까? 지난주와는 비교가 되지 않는 훨씬 심한 모욕을 직접 들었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예수님을요, 주님이라고 끝까지 부르고 있습니다. 주님 옳습니다라고 그렇게 주님의 말씀에 하나하나 인정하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적의 문을 열고 이것이 은혜의 문을 여는 통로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의 자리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왜 나에게 이런 상황이 찾아왔냐고, 하필 이럴 때 이러한 말씀을 내게 주시냐고 우리는 주님을 원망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계시지는 않았습니까? 주님은 이 시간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자리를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여인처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또한 주님을 의지하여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는 그런 담대한 믿음을 우리 주님은 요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여인과도 같은 믿음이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모신 그 주님의 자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우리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고 우리 주님을 의지하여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본문은 주님의 은혜가 전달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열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바로 말씀을 듣는 귀가 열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귀가, 말씀을 듣는 귀가 열려야 한다. 그래야 우리에게 은혜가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수로보니게 여인의 귀신 들린 딸을 고쳐주신 후에 다시 갈릴리 서쪽을 뺑 돌아서 호수로 도착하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보고 귀먹고 말 더듬는 한 사람을 데리고 와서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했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지 이방인인지 정확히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을 보면요, 이때 예수님은 이방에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셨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귀 먹은 사람, 그리고 그를 데려온 사람들은요, 아마도 이방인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귀 먹은 사람은요, 자기 스스로 나온 것이 결코 아닙니다. 32절에 사람들이 그 사람을 데리고 왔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데리고 오다라고 하는 헬라어 원어 페로를 보면요, 페로라고 하는 그 동사는 운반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물을 제사의 현장에 끌고 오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사람은요, 마치 제물이 제사의 현장에 억지로 끌려가듯이 억지로 사람 손에 이끌려서 예수님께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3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의 소문은요, 이미 유대 온 땅을 넘어서 주변에 있는 이방 지역까지 퍼져 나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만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예수님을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찾아왔어야 하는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은요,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찾기는커녕 사람들에 의해 억지로 끌려왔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왜 예수님을 찾지 않았을까요? 왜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 앞에 나올 줄 몰랐을까요? 말씀을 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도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다 보니까 예수님을 보고도 계신 것을 알고도 그 앞에 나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듣는 것보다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육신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보는 것이 듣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어떨까요? 우리의 영혼을 생각해 보면 오히려 정반대가 됩니다. 우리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또한 우리 영혼의 평안을 위해서라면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때 우리는 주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의 힘을 얻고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영적인 귀가 닫히게 되면요, 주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해서, 알지 못해서 답답하기만 합니다. 주님이 부르심에도 우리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꼼짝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귀먹은 사람처럼 주님을 보았음에도 스스로 나오지 못하고 주님 앞에 억지로 끌려 나오는 사람 마냥 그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앉아 있다가 돌아가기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람을 위해서 탄식하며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탄식하면서 기도하셨다고요. 그러면서 양쪽 귀에 손가락을 넣으시고 손에 침을 뱉어서 그 사람의 혀에 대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양쪽 귓구멍에 손가락을 주님이 넣으셨다면 들으라는 것입니까? 듣지 말라는 것입니까? 아니, 그 사람의 혀에 손에 침을 뱉어서 대셨다고 한다면 말하라는 것입니까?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행동을 보면 세상적인 시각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은 그 귀먹은 사람, 말 더듬는 사람에게 듣지 말라고 하십니다. 또한 그 사람에게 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그렇게 그 사람의 귀를 막고 그 사람의 입을 막으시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입을 주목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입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나 그 입을 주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닫힌 귀와 닫힌 입을 향해서 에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려라. 예수님은 그렇게 그 귀먹은 사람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자 즉시 닫혀있던 귀가 열리고 또한 혀에 맺힌 것이 풀리며 말하는 것이 분명하여졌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여러 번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모두 귀를 가지고 있지만 귀가 있다고 해서 다 듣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들을 귀 있는 자만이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계시록 2장 3장에 보게 되면요, 마지막 그리고 온 세대를 상징하는 일곱 교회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일곱 교회를 향해서 주님이 하나하나 말씀하신데 그 마지막 멘트는요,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 마지막 말씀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들을 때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될 때에 그때 우리도, 우리 교회도 교회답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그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의 일을 이루며 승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주님 놓치지 아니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도 말씀이 들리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말씀대로 움직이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 성도님들 위해 언제나 그치지 않는, 마르지 않는 풍성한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의 은혜는요, 주님을 증거하는 입이 열릴 때 그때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귀 먹고 말 더듬던 사람이 고침을 받은 후에 예수님은 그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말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경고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더욱 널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전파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시기 전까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만 주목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기적만 요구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병 고치신 후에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이 아무에게 가서 얘기하지 말라는 말씀을 가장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나가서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예수님은 이렇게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증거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도 그 이유로 추정이 되지만 마태복음 15장에 보게 되면요, 그 주변에 있는 큰 무리가 병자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나온 이방의 큰 무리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니, 왜 내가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말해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게 했느냐? 아니요, 예수님은 그렇게 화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 나온 모든 병자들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은 만져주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은혜는요, 우리의 입을 통해 증거가 될 때 그때 배가가 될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학창시절에 가장 많이 들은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예습도 중요하지만 복습이 중요하다. 항상 말씀 들을 때 선생님 말씀 들은 걸로 만족하지 말고 집에 가서 복습해라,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말씀이 주어지게 되면, 우리가 은혜를 받게 되면 그것을 내가 받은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우리는 그것을 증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증거할 때 내게 주신 은혜가 다시 한번 내 안에서 살아나게 됩니다. 우리가 증거하게 될 때 내게 주신 은혜가 다시 한번 나를 인도하고 내 삶을 인도하고 살아계신 주님을 드러내게 그렇게 만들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말씀은요, 씨앗과도 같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많은 씨앗이 모여 있어도 심겨지지 않으면, 모아두기만 하면, 쌓아두기만 하면요, 그 씨앗은 발아하고 자라서 열매를 결코 맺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을 때는, 말씀을 주셨을 때는 그 말씀 가지고 은혜 가지고 우리가 나가서 증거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전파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님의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아십니까? 통로가 될 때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은혜는요, 항상 통로를 통해서 전달되지 않습니까? 통로가 가장 먼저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통로는요, 가장 많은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그렇게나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 가는 곳곳마다 고백했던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살아계신 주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은혜의 전달자로 바울은 그렇게 증거하며 살아왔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날마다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증거하고 또한 그 은혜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마음에 주님의 자리가 활짝 열리게 되고 굳건하게 세워지게 되고 또한 말씀 듣는 귀도 더 크게 열림으로 충만충만한 은혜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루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복된 여러분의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